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 안에서 위기는 기회로 바뀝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 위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아멘. 위기란 말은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위험한 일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위기는 힘들고 괴로운 일을 만났을 때 자기의 모든 능력과 자원을 동원하여 해결하려고 노력했으나 실패했을 때 내면에 일어나는 두려움, 불안, 절망감 등의 감정과 생각을 의미합니다. 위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나는 끝이 났어 라는 감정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위기를 만난 사람은 자기에게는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고 능력도 자원도 없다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위기는 새로운 세계의 문이요 엄청난 성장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위기 때는 심리적으로 극도의 민감성이 생겨나서 이제까지 굳었던 허물을 벗고 새로운 미래를 향하여 전진할 힘이 생겨납니다. 위기는 좋은 이웃의 도움을 받으면 크게 성장하는 기회로 변화됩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갔을 때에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쫓아서 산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들 대부분 갈릴리 빈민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마음에 상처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었고 애통하는 자들이었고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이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위기의 사람이요 좌절에 빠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복받은 사람들이여, 당신에게 천국문이 열릴 것입니다. 당신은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이 사람들이 발에 밟히는 존재이지만 내가 너희를 세상의 소금으로 만들어 수많은 사람을 축복하는 세상의 소금으로 만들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 위기의 사람들에게 그들을 속박하던 과거의 껍질을 벗기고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천국문을 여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끝이 났다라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당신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만들어 세상을 비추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미래의 문이 열립니다. 예수님 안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는 사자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문을 열어 축복의 사람으로 만드신 예수님, 맛을 잃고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는 나를 주님께 산제물로 드리오니 나를 고쳐 세상의 소금으로 만드소서. 다 끝이 나서 좌절한 사람에게도 축복의 문을 여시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심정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문을 열어 축복의 사람으로 만드신 예수님을 믿는다. 맛을 잃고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히는 나를 주님께 산제물로 드려 고침을 받고 세상의 소금으로 산다. 다 끝이 나서 좌절한 자에게도 축복의 문을 여시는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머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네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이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